문맥 읽기. 에덴에서 쫓겨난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원죄에 빠진 인간들을 에덴 동산에서 더 이상 놔둘 수가 없었, 없었다. 인간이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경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제 인간은 부끄러움과 수치를 알았다. 원문 핵심 이십삼 절 원어 핵심. 그를 내보내어 살라흐 씨더블유 동사 피알 미완료 남성 삼 인치 단수, 남성 삼 인치 단수, 보내기, 뻘치다, 쫓, 쫓아내다, 내보내다. 그의 근원이 된, 음, 라카흐 동사 푸알 완료 남성 삼 인치 단수. 에덴 동산에 계속 놔두면 생명 과실을 따먹고 자신들의 주관으로 영생, 영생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고 쫓아버리셨다. 다시는 에덴 동산에 돌아오지 못하도록 내보내고 있다. 이것이 죄악의 결과이다. 죄인인 인간은 천국에 있을 수가 없다. 아담이 땅을 근원에서 찾았기 때문에 고통의 삶을 살다가 다시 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이제 에덴 동산은 인간의 힘으로는 어느 누구도 찾을 수가 없다. 에덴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때에 볼 수가 있다. 생명나무를 보호하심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완전히 생명나무부터 멀리 떨어지도록 쫓아버렸다. 이미 거룩하지 못하고 죄인의 몸이 되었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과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에덴 동산으로부터 멀리 쫓아내시고 생명나무에 자신들 자신들 스스로 오지 못하도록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 같은 음, 두어 지키고 있다. 이 불칼은 스스로 돌아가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생명나무를 보호한다. 이십사 절 원어 핵심 쫓아내시고 음, 가라시 씨더블유 동사 피엘 미완료 남성 삼 인치 단수 쫓아내다 내던지다 버리다. 그룹들 또 케루, 케루브 음, 그룹 동사 피엘 미완료 남성 삼 인치 단수. 두루, 두루도다 하바크 음, 하바쿠 동사 히피파엘 분사 능동, 능동 여성 단수. 구속사 적용으로 들어갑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에 나도 함께 쫓겨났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때부터 원죄, 원죄에 빠져 세상에서 고통스럽게 살았다. 인생 자체가 고통의 연속이면 기쁨과 즐거움은 모두 사라져, 사라졌다. 에덴 동산을 잃어버린 인간들은 거룩함으로부터 멀어졌다. 우리는 육적인 에덴 동산을 찾으라, 찾으려고 애쓰지 말고 내 안에 에덴, 에덴을 회복해야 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면 이것이 에덴이면 천국이 회복된 것이다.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의 복음의 열매를 먹고 영생해야 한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죄인들은 생명나무의 가시를 먹지 않으면 절대 살 수가 없다. 이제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만나서 항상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먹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아멘.
아멘.